안녕하세요. 저희는 선택 과목 중에 생명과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생명과학의 이해를 기본적으로 배우면서 생명과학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어떤 거와 융합되어 지금 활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바이러스의 특성도 배우고 세포 물질대사, 가설, 귀납적 탐구 방법 등을 배우고 물질대사, 그 다음에 에너지의 전환과 이용, 기관계, 대사성 질환, 항상성과 몸의 조절 등을 배웁니다. 그 다음으로 유전도 배우는데요. 기본적으로 염색체, 세포 주기 등을 배우고 사람의 유전을 통해서 유전병 등도 배웁니다. 생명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능 특강을 하셔야 합니다.